찬송가 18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82장입니다. 182장 1절, 4절, 5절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난 명신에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교회 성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코로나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필요할 때에 필요한 모든 은혜들, 쓸 것들 제공하여 주시고 혹 우리 가운데에 위기나 어려움 중에 있는 분들, 또 건강에 어려움을 당하신 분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모든 일상 가운데 차고 넘칠 수 있도록 회복시키는 그 생명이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코로나 중에 주일학교가 모이지 못하고 있는데 믿음 약해지지 않도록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들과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생각하시며 한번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또 우리 모든 성도들 주의 능력으로 주의 생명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죽었던 우리입니다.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살았던 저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살게 하셨고 우리를 부르셔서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며 또한 주님 살아계심을 믿으며 우리가 하루하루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이 여전히 남아있어서 우리의 믿음도 약하고 우리의 생명도 약하고 우리의 여러 가지 능력도 약하여 이 세상 살아가면서 위기와 어려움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이 어려움들 잘 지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주님, 우리의 영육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강건해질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때때로 쓸 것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이 모든 어려움들 하나님 도우심으로 우리가 이겨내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 가운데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은 계속하여 생기고 있습니다. 주님, 어려운 일들도 생기고 있고 또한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상황들은 계속하여 변화하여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하여 간구드리오니 주님, 우리의 모든 쓸 것과 필요한 은혜를 하늘에서와 땅에서 계속하여 공급하여 주옵소서. 건강에 어려움을 당하시고 있는 우리 성도들도 찾아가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키시는 그 은혜가 아버지 충만해질 수 있게 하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 주님 계속하여 출석하지 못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에게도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주님 보여주시고 또한 우리 영상으로 보내주는 모든 그 예배를 통하여서도 아이들 믿음을 계속하여 충전시키고 또한 아버지 그 은혜가 우리 아이들을 사로잡을 수 있도록 주님 그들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옵소서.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만복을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봄을 맞아 모든 나무와 풀이 잎을 내고 생명 주신 하나님을 노래하듯 저희들도 오늘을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생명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육신의 강건함과 형통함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한 우리 영혼이 잘되고 강건함의 은혜도 함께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마음들이 주 안에서 온전히 기뻐하고 자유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성령과 말씀으로 다스려 주셔서 우리 주께서 주시는 은혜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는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와 제목을 가지고 나오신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우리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선한 길, 형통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또한 오늘 주시는 말씀 속에서 위로받게 힘을 얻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겔 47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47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솟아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 되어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가는 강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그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마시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아멘. 네, 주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른 뼈 환상과 함께 에스겔에서 가장 잘 알려진 본문일 거라 생각이 됩니다. 마른 뼈 환상은 정말 살아날 수 없는 그 존재가 하나님께서 무한한 능력으로 살려주시는 것을 보여주는 계시라고 하면, 오늘 나오는 성전의 물, 이 성전에서 새어나오는 물 환상은 생명의 역사가 점점 더 퍼져나가고 풍성해지고 깊어질 것이라는 것을 계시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과 그리고 건강과 하시는 모든 일들 위에 하나님의 이런 생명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오는 이 물은 그냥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건물 밑에서 새어나오는 물이라고 하면 이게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물은 생명을 살리는 물입니다. 이 물이 가는 곳마다 생명이 다 살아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해발 800m 이상 되는 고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아라바 그 바다라고 하는 것은 사해 바다를 가르치는데 해저로 400m 이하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부터 사해 바다까지 계속해서 산과 험한 광야가 이어지는데 그 광야가 유대 광야입니다. 그 유대 광야는 풀이 자라지를 못하고 험한 그런 지형과 돌과 마른 땅, 척박한 땅만 펼쳐져 있습니다. 동물도 살기 힘들고 아무도 살지 못하는 유대 광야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곳으로 흘러가는데, 물이 흘러가는데 이 물이 흐르는 곳마다 유대 광야가 살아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불렀던 찬양 중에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워 향내내리라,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하는 그런 찬양을 많이 부르지 않았습니까? 이사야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부르긴 했지만 이 말씀 또한 우리 에스겔의 그런 말씀하고 굉장히 흡사한 말씀입니다. 이 생명의 물은 마른 뼈 환상과 같이 척박한 유대 광야를 살리는 그런 물이 됩니다. 모든 지나가는 곳마다 다 살아납니다. 또 이 죽음의 바다라고 알려진 사해 바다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서는 염해, 소금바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주로 죽음의 바다, 아무것도 살지 못하는 죽음의 바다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땅조차, 그 바다조차 다 살려주는 생명의 물인 것입니다. 이 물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살리는 생명이 될 줄 믿습니다.
이 물은 진짜 물은 아닙니다. 먼저 말했듯이 이 물은 상징입니다. 우리 신앙촌은 그리고 또 어떤 이단들은 생명의 물이다 해서 팔지 않습니까? 생명물 두부, 생명물 간장, 이게 다 가짜입니다. 그래서 비싼 값에 팔기도 하고 아니면 싼 값에 좋은 물건이다 하고 팔기도 하지만 이 물은 진짜 물이 아닙니다. 이 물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생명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1절을 보면 이 물의 능력의 비결이 어디에서부터 나오는가를 말씀해 주는데 1절을 보면 이 물은 성전 문지방 밑에서부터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 말씀은 그 능력의 근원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와 동일한 환상을 사도 요한도 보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그 은혜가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는가를 보는데 읽어드리면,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2절의 말씀과 동일한 그런 지나가는 곳마다 나무가 일어나고 생명나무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 근원이 어디냐? 하나님과 어린 양이다 그래요. 하나님과 어린 양. 에스겔은 이 생명수의 강의 근원을 성전에서 본 것이라면 사도 요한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그 생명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7장 37절 이하에 내가 바로 그 생명의 근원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리고 이 요한복음 7장 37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여기에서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모두 등장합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과 그리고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 모두가 다 이 생명수 강의 근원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그 능력, 그 은혜, 그 생명이 모든 것을 다 살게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 에스겔의 본문은 우리 시점상 완성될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나서 새하늘과 새 땅, 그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지금도 역시나 이루어집니다.
우리 구원이라는 것은 시제가 있는데 과거, 현재, 미래의 구원의 시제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은 정확하게는 미래에 있을 그 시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은 벌써 이루어졌고 그리고 지금 구원을 이루고 있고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예수를 믿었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안에는 구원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계속 구원을 이루라 하신 말씀, 그것을 우리가 실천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누가 계십니까? 살아계신 성령이 우리 안에 성전을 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생명의 역사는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살리는 생명의 역사, 삼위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른 뼈와 같은 죽은 내가 유대 광야와 같은 척박한 내 삶이 어떻게 생명을 얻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물을 마실 때, 생명의 은혜를 누릴 때 우리의 생명은 살아나고 소생할 줄 믿습니다. 범죄한 우리 영혼이 주님의 보혈의 사죄함을, 죄 씻음을 받고 우리는 해방함을 누립니다. 그리고 주일에 말씀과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고 내 영혼이 소생하게 되는 겁니다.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주님 주시는 생수를 마시면서 은혜를 받으면서 우리가 걸어갈 힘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할 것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가 나를 살게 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은혜를 내게 주옵소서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3절 이하를 보시면 이 물은 내려가면서 점점 더 내려가면서 깊어지고 풍성해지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줄을 든 사람이 에스겔을 보고 나를 따라오라 하면서 천척을 측량해 갑니다. 처음에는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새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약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물이 천척을 지나가면 천척은 한 550m 정도 됩니다. 천척이 내려가니까 발목까지 오고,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면 무릎까지, 허리까지, 그리고 헤엄칠만 하다가 나중에는 건너지 못할 강이 되어버립니다. 이게 무슨 의미를 하냐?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그렇다는 겁니다. 처음에 교회를 나오면 우리가 물이 흘러나오네 정도를 보면, 교회에 가니까 은혜가 이렇게 임하고 있구나, 흘러나오구나. 그런데 우리가 하루 이틀 다니다 보면 그 은혜가 뭔지 나도 깨닫습니다. 발목까지 오면 이제 물에서 찬방거리고 놀 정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뻐하는 거죠. 그렇지만 나는 이 물 안에서 아직도 내가 힘이 있어서 오고 싶을 때 오고 안 오고 싶을 때 오고 안 오고, 내 생각대로 이게 좋다 생각하면 이 방법을 해보기도 하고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을 해보기도 하고 말씀대로 순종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고 막 그래 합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점점 더 차면 무릎까지 옵니다. 조금 힘들어집니다. 그러다가 허리까지 오면 어떻게 됩니까? 허리까지 오면 힘 약한 사람은 또 내려갑니다.
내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싸우기를 시작하는데 이제는 성령의 소욕에 물에 그냥 맡기기에는 너무 위험한 걱정, 근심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은혜가 계속 찾아옵니다. 그런데 내 모든 생각과 의지와 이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버리고 그냥 그러고 나니까 이제는 헤엄치고 놀만한 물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히려 충만하고 내가 물에 그냥 맡겨버리니까 수영 잘하는 사람은 물은 놀이터지 않습니까? 그렇게 은혜가 충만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말씀대로 살다가 큰일 날 것 같고 손해볼 것 같은 그 모든 불안감 이제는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에 완전 맡겨버리고 그 은혜가 나를 덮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오히려 살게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내가 죽을 것 같았는데 안 죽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나를 죽이는 게 아니라 살게 하십니다. 나만 그렇습니까? 그런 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가는 강이, 하나님의 생명수 강이 흐르는 곳은 전부 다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내려놓으면 나도 살고 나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와 사업도 가정도 살고 죽은 바다와 같은 불신자의 마음들, 그 가족들도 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살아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충만하시길 빕니다. 주님 주시는 생명의 역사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사업체 위에 충만하기를 빕니다. 어떻게 하면 그 은혜 받을 수 있습니까? 먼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주님께서 그 은혜의 자리로 항상 초청을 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오늘 그 은혜의 자리로 초청하시는 우리 주님께 달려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그 은혜의 강을 나에게 오늘 이 아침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에게도 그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옵소서. 내 삶이 척박하고 마른 광야와 같은 삶입니다. 내 삶에 주님 그 생명을 주시는 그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단비같이 소낙비같이 그리고 강과 같이 흐르는 그 은혜가 내 마음과 내 영혼에 찾아오게 하시고 적셔들게 하시고 오히려 나를 덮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 은혜가 더 깊고 넓게 누려지기를 원합니다. 발목까지 왔다면 이제는 무릎까지 가게 하시고, 주님 무릎까지 왔다면 허리까지, 아니 그 은혜의 강 속에서 첨벙거리고 헤엄치고 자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의 믿음 성장시켜 주셔서 그 은혜가 무서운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자유하고 정말 기뻐할 수 있도록 내 믿음을 성장시켜 주옵소서. 우리 이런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해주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정말 생명을 주시는 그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에 아버지 정말 우리에게 언제 찾아왔나 그렇게 싶을 정도로 아버지 가득하게 먼 그것이 아닌가 생각도 됩니다. 그러나 주여, 오늘도 우리를 살리시는 그 은혜는 날마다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어린 양으로부터 성령으로 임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교회를 통하여 계속하여 증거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 은혜가 아직도 나를 살게 하고 아직도 나를 하나님을 알게 하고 섬기는 자로 이렇게 이 자리까지 오게 하였습니다. 주님, 그 은혜가 이제는 아버지 더 깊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척박하고 마른 광야 같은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로 젖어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사물을 바라볼 때에 모든 대상들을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도 주의 그 은혜 가운데서 바라보고 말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누가 나를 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사람이라는 것을 아버지 우리 나도 알고 다른 사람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 오늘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나의 말이 달라지게 하옵소서. 나의 생각과 마음이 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 가운데서 젖어들어서 주님, 아무것 가진 것 없어도 아무 변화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 하박국이 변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요나가 변했던 것처럼 아버지 모든 선진들이 그 마음들이 변화해진 것 같이 아버지 우리의 마음도 변화해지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그 은혜를 찬양하고 아버지 증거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옵소서. 그 은혜가 더 깊어지길 원합니다. 주님, 지금보다 더 깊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발목 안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릎도 안 됩니다. 허리도 안 되고 아버지 나의 모든 의지들 내려놓고 주님 정말 하나님의 그 아버지 신실하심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주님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 우리가 자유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주시는 생명이 우리를 완전히 덮고 아버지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구하오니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은혜가 우리를 찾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로 우리를 아버지 덮어주시고 살려주시옵소서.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